너 끝까지 되게 이기적이다. 네가 먼저 헤어지자 그러고 일방적으로 팔로우 끊고 네 속 편하자고? 뭐가? 네가 헤어지자 했잖아. 그리고 지금 헤어진 원인이 나한테 있다는 거야, 이제 와서? 민호야, 어떻게 나만 책임이야? 우리가 헤어진 건 서로 지쳐서 안 맞는 거야. 그러니까 원인은 너랑 나 둘한테 있지. 과실은 네가 더 크지. 결정타도 네가 날린 거고. 네가 그때 고민 많이 했다고 얘기한 거 그거 다 과거미하고 합리화야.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고민했다고 얘기하는 그 자체가 너 지금 여자친구한테 죄 짓는 거야. 차라리 바람을 피우면 한 따까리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. 바람을 피우지 그랬어.